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고 말씀 나눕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네 번째 일종의 어떤 환경, 조건 혹은 어떤 세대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는 이 내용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인생의 모습과 같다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일단 이 시편의 전체 흐름상으로 볼 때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잠깐 보고 그리고 우리 이야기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세대가 출애굽의 세대. 그래서 광야에서 방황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해라. 두 번째 세대가 착고에 매였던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풀려난, 그래서 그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세 번째가 돌아와서 이 모든 과거의 사건을 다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리석은 우리 세대, 여전히 배우지 못하고 여전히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읽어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세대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배워야 된다. 이게 어제 우리가 나눈 세 번째 세대였다면 네 번째 세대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바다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과 또 경험하는 일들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라. 오늘 계속해서 찬송해라 찬송해라라고 하는 삼십일 절의 표현이 반복되어서 등장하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반복 구절로 등장합니다. 그러면 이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은 어떤 세대를 이 시편 기자가 암시하고 있는 것일까? 물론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흐름상 이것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거대한 손길로 이스라엘 민족을 돌아오게 하는 그 세대를 바라보면서 하는 노래가 아닐까라고 짐작해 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배를 잘 만들지 않습니다. 항해하지 않습니다. 항해는 해변가에 살았던 페니키아인들의 몫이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겨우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는 배 정도의 수준, 그리고 해안 가까이에서 고기를 낚는 그런 배 수준, 뭐 기껏해야 한 여섯 명, 많으면 열 명 정도 타는 조그마한 배, 그냥 노젓는 조그마한 배 정도로 물고기를 낚는 정도로만 살았지 항해를 한 민족이 아닙니다. 항해한 적도 없고, 또 항해를 해보려고 하다가도 하나님께서 그 배를 폭풍으로 쳐서 없앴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을, 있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 바닷가로 나가는 거를, 멀리 가는 걸 그렇게 좋아하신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걸 보면 오늘 이, 이 이야기는 사뭇 굉장히 특이한 본문입니다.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해도 하지 아니하고 먼 나라에 갈 때 배를 타고 나가지도, 물론 남의 배는 타고 갈지라도 자기들의 배를 만들어서 가지 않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이야기는 뭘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바다는 일반적으로 이방 민족을 상징하고 이방 세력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이방 땅에서 하나님께서 거대한 흐름으로, 움직임으로 자기 백성들을 다시 데려오는 그 과정 속에 어려운 일들이 생겨서 폭풍우가 일어나서 파도가 올라가고, 그리고 갑자기 쭉 하고 내려가면은 저 밑바닥에서 파도가 마치 산처럼 올라가는 그런 일을 경험하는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삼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그 깊은 수렁과 깊은 바닷속에 그들이 죽을 것 같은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이방 민족의 어려움과 수렁과 파도와 광풍과 폭풍 속에서 그들을 끄집어내서 원하는 항구로, 원하는 땅으로 그들을 데려와서 하나님께서 정착시키시는 놀라운 이야기를 오늘 네 번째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지 아니한 삼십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내용 가운데 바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이야기를 전체를 쭉 하고 종합합니다. 어떤 섭리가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삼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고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 되게 하시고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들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자, 일단 여기까지 우리가 읽으면 하나님께서 어떤 자들에게는 하나님 큰 축복을 주셔서 번성하게 하시고 또 어떤 자들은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기도 하는, 그리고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해 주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크게 위축시키기도 하는 이러한 일들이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를 모르는 가운데 그들의 생애가 진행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이 항목에서는 이 표현은 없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다라고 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이 항목에서는 네 번째 항목을 통하여서 반복하다가 맨 마지막에 와서 이 대목에서는 그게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 전체를 다 통틀어서 마치 내 인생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미래까지 쫙 조망하면서 summarize 하는 것처럼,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쫙 조망하고 나서 전체를 summarize, 요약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구성 요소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인간이 하는 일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주권 가운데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한다. 하나님 그분은 성읍에 정착하게도 하시고 빼어내서 이방에 흩으시기도 한다.
하나님은 그들이 인구가 풍성하게 늘기도 하시지만 그 다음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인구수를 줄이시기도 한다. 삼십구 절에 보면 바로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수를 줄이시기도 한다. 그러니까 인구가 늘기도 하시고 줄기도 하시고 성읍에 정착하기도 하시고 쫓아내기도 하시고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섭리가 누구의 손에 의해서 움직이느냐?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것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그분의 솜씨에 대한 일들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내 마음대로 하는 게 별로 없다. 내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 같지만 내가 이루는 게 별로 없다. 사실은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파도 가운데 파도를 내리셔서 광풍을 일으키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그 광풍 가운데 백성들로 하여금 깊이 낮추셔서 거기서 하나님이 뭘 원하시고 계시느냐, 나를 바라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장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나를 바라봐라. 파도가 깊이 내려쳐서 저 높이 산 같은 파도가 있을 때에 나에게 기도하느냐. 네가 파도를 타고 높이 올라가서 뚝 떨어질 것 같은 그 위기 속에서도 나에게 기도하고 있느냐. 부르짖는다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광야에서 부르짖느냐, 매여 있을 때 부르짖느냐, 깊은 파도 속에서도 부르짖느냐. 그리고 이 모든 걸 종합해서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마음대로 행하고 있을 때에 너는 부르짖고 있느냐, 나를 찾고 있느냐. 오늘 이 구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것과 동시에 너는 과연 나를 찾고 있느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외침이 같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찾는 자만이 하나님께 감사로 하나님께 송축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찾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행하시는지 행하시지 않는지도 모릅니다. 뭐 우연히 된 거지. 어쩌다가 된 거지. 아니면 내가 한 거지.
그러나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자는 내 인생의 모든 지식이 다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자원도 다 떨어집니다. 어떠한 수단도 동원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럴 때 결국은 하나님을 찾고 또 찾습니다. 그런 자만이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하나하나를 느끼기 시작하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하여 더 섬세하게 느끼기 시작합니다. 하나를 느낀 사람은 둘을 느끼기 시작하고, 둘을 느끼기 시작한 사람은 넷을 느끼고, 넷을 느낀 사람은 여덟을 느끼고, 여덟을 느끼는 사람은 열, 열여섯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나머지도 느끼지 못합니다. 결국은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느냐를 정말 생각하고, 하나님 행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그걸 느끼기 시작한 사람은 자세하고 또는 사소하게 보이는 어떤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솜씨를 느끼고 하나님이 인생 가운데 행하신 일 때문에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자기 영혼과 사람들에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속에서 어떤 일을 우리들에게 요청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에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십삼 절에 보면 거기에 두 번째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깨달으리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닫고 찬양하게 된다는 그 사실이 결론이 가장 중요한 건데, 어떤 사람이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닫고 찬양하며 송축하는 삶을 살게 되느냐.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이걸 좀 더 우리가 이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진짜 지혜 있는 자들은 누구냐? 다시 아까 돌아가서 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십칠 절과 대조해 봅니다. 중간에 미련한 자가 나오고 맨 마지막에 지혜로운 자가 나옵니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 그런데 지혜로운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 인자하심을 깨닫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야기 전체를 다 종합해보면 이런 메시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솜씨를 모른다.
아이큐의 문제가 아니다. 이 아이큐의 문제가 아니다. 얼마나 똑똑하냐의 문제가 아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잘 모르는 사람이 어리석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건 더 어리석은 것이고, 정말 그건, 그건 정말 어리석은 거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면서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솜씨를 모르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도 어리석은 사람이 많다는 뜻입니다. 나 하나님 믿어요. 나 하나님 섬겨요. 라고 말하면서도 자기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자기를 이끌고 가시는지를 잘 느끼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찬양하라 하면은 따라 부르기는 한데 내 생애 가운데서 하나님이 뭘 행하시는지를 경험하지 않고 찬양하는 사람하고 내 생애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체험하고 알고 찬양하는 사람하고의 그 차이점이 바로 어리석음과 어리석지 않음을 나누는 갈림길로 만들어버립니다. 지혜로운 자는 누구냐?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이러한 일들을 지켜봅니다. 자세히 살펴봅니다. 자세히 생각해 봅니다. 과거의 내 것도 생각해 보고 하나님이 현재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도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이끌어 가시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부르짖기도 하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걸어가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나 보다. 하나님의 솜씨가 이런 것인가 보다. 하나님의 그 솜씨를 느낍니다. 그런 사람만이 지혜로운 자요. 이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님의 하시는 그 솜씨를 알고 깨닫고 결국은 찬양하고 송축하고 높여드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지금도 임마누엘이 하나님이 되셔서 내 생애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신다. 자, 이것이 사실이죠. 믿는 사람은 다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삶 가운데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서 나를 이끌어 주신다. 이걸 내가 체험하고 고백하며 사느냐. 또 다른 문제입니다. 어떤 진리가 내게 들어와서 의미가 되어야 돼요. 그것이 내게 들어와서 meaning이 되어야 됩니다.
진리가 진리대로만 있으면 내게 meaning이 되지 않습니다. 나에게 어떤 meaning으로, 어떤 뜻으로, 어떤 의미로 다가왔느냐예요. 내가 그걸 어떻게 깨달았느냐, 내가 어떻게 체험했느냐예요. 따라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시편 저자가 다양한 삶의 내용들, 내 인생을 한번 펼쳐놓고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에서 나를 끄집어내셨습니다. 출애굽이죠. 하나님께서 내 인생 광야 가운데 내가 막 이리저리 헤매고 다녔습니다. 불평도 하고 원망도 하고 참 어떨 때는 내 신앙이 정말 있냐 없냐를 따질 만큼의 부끄러운 인생 살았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이 있습니다. 또 착고에 매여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자신이 얽매여서 과거에 얽매이기도 하고 어떤 습관에 얽매여 살았다 있었습니다. 그거 빠져나오려고 애썼더니 어느 순간인가 빠져나왔습니다. 또 앞으로도 또 빠져나와야 될 것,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폭풍우나 그런 어려운 깊은 속에 넣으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느냐를 깨닫고, 아, 그때 그렇게 주님이 함께 하셨구나. 아니면 늦게라도, 아, 내가 참 어리석구나. 이걸 관찰하고 깨닫고, 그리고 주님이 나와 여전히 함께 하시며 나와 동행하시며 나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나로 하여금 지혜를 깨닫게 해주시려고 지금도 참고 계시는구나. 아, 그러면 현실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 내가 깨달은 것만 해도 감사하구나. 저의 감사는 제가 어리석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 저는 감사하고, 단 물론 주님 주신 축복도 감사하고 다 감사하죠. 이건 정말 감사할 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과거와 다르게 한 가지 정말 더 감사하고 싶은 것은, 아, 내가 참 어리석다. 내가 참 부족하다. 내가 참 연약한 인생이다. 내가 참 아무것도 아니다. 이걸 알게 해주신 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게 지난 한 십여 년의 세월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지만 딱 하나를 끄집어서 새롭게 깨달은 축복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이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될 제목이 그것입니다. 마지막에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성령님, 주님, 저로 하여금 이제 지켜보는 눈을 주시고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셔서 정말 제가 지금 어떤 상황이며 하나님께서 어떤 솜씨로 저와 함께 하시고 우리 주님이 저와 어떻게 함께 하신지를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주님께 찬양 드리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참 어리석은 인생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조금밖에 알지 못했고 그것도 우리 주님 금세 잊어버리는 인생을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 주님이 필요하다고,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인생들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하는 종들, 생애 가운데서 우리 주님 임마누엘의 주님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것 하나에서도 주님의 솜씨를 느끼며 인생에 걸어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동행을 느끼며 내 모든 일들 속에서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주님의 솜씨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종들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 곁에서 함께 하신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 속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인생의 다양한 환경과 조건과 여건 속에서 우리 주님의 솜씨를 경험하고 지켜보고 관찰하고 묵상하고 그래 깨달아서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주님의 그 은혜의 아름다움과 놀람과 좋으신 은혜를 날마다 노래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 광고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